안녕하세요. 전국 최대 매장 할리데이비슨 용인점 영업팀 이성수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에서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전시장에서 볼 수 있는 모델들을 몇 가지 간략히 안내를 드릴 거고, 이제 소개에 앞서서 영상에서 보시는 전시장 모델 차량들은 이제 재고가 약간의 여유가 있어서 출고가 어느 정도 빠른 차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영상에서 나오지 않는 전시장에 없는 모델들은 이제 약간의 대기를 하거나 조금 출고까지 지연이 되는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시장에 있는 차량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할리데이비슨 용인점 전시장인데요. 뭐 유튜브에서 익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서부터가 저희 매장 입구입니다. 지금 다양한 차들이 전시가 돼 있는데 앞쪽에서부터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1년 내내 인기가 많은 팻보이 모델인데 누군가 주인을 만난 것 같습니다. 벌써 솔드 표시가 돼 있고, 이제 매장에 오시면 이런 표시가 있는 차들은 앉아보시면 안 됩니다. 직원의 안내를 받아주시고, 자, 이번 달 또 팻보이와 더불어서 최대 프로모션의 쌍두마차 중 하나인 할리데이비슨 팻밥, 프로모션은 동일하고 내용은 인터넷에서 보셔서 익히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모델은 로드킹 스페셜인데 좀 많이 다르죠? 튜닝이 굉장히 많이 됐고 대략 2천만 원 가까이 옵션이 추가된 차량인데, 이제 뭐 유튜브에서 흔히 보시는 할리데이비슨 용인점 에디션, 이렇게 잠깐만 돌아봐도 일반 로드킹 스페셜이랑은 많이 다르죠? 자, 현재 마지막 남아있는 ACC 바이크인데 매장에 오셔서 자세히 보실 수 있고 앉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팻밥이 한 대 더 있고, 자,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아웃 차량인데, 또 팻보이랑 더불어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요것도 이제 곧 저희 부속팀 매장에 내려가서 조금 더 액세서리를 붙여서 새로운 바이크로 탈바꿈할 예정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렉트라 글라이드, 이제 팻밥 팻보이랑 더불어서 가장 프로모션이 센 제품 중에 하나고, 이제 가격 대비 가장 성능이 좋은 투어링 모델이기 때문에 이 모델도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팻보이가 또 있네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제 컬러가 다릅니다. 요거는 판매가 가장 많이 되는 비비드 블랙 컬러 제품이고, 요거는 요번에 새로 들어온 올해 21년 신형 컬러 블랙잭 메탈릭. 자, 비비드 블랙은 자주 보셔서 아시는데, 이제 이렇게 블랙잭 메탈릭은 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요것도 유니크한 컬러 차량이라 이제 남아있는 대수 많지 않은데 좀 특별한 팻보이를 원하시면 한 번쯤 눈여겨보셔도 좋고, 자, 이제 또 저희 투어링 베스트셀러 모델 로드킹. 자, 이것도 누군가 구매를 하셨네요. 이런 차는 앉아보시면 안 됩니다. 자, 또 이제 저희 글라이드 시리즈 중에 하나 스트리트 글라이드, 요것도 주인을 만났습니다. 이제 지금 재고가 추가로 더 들어올 예정이고 남은 대수가 많지는 않아서 서둘러 주시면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 팻밥 그리고 팻보이 모델이 또 추가로 전시가 돼 있고, 이렇게 이제 전시가 많이 돼 있는 차들은 인기 차종이자 이제 프로모션이 가장 크게 걸린 차들이니까 이번 6월 말일까지 이제 최대 프로모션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차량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저희 또 기암 울트라 리미티드, 뭐 많이 보신 모델이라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현재 매장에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불 꺼진 매장에 저 혼자 이렇게 조명을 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빛을 많이 받으면 크롬이랑 블랙 페인트가 조화를 잘 이루고, 자, 이쪽은 원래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저희가 오프라인에서만 안내 드리고 있는 레코멘즈 인증중고 차량, 요거는 이제 오프라인에서만 판매를 하게 돼 있어서 아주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헤리티지, 자, 브레이크아웃 실버, 이렇게 두 가지 인증 중고 차량이 매장에 대기 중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직원 바이크라 패스를 하고, 자, 이렇게 밤에 오시면은 이렇게 조명 아래서 빛나는 할리 데이비슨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엔진오일 평생무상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빨리 오셔서 모델 한번 더 자세히 보시고, 요거는 이제 팬아메리카가 전시될 자리인데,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매장에서 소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둘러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